오늘 날이 너무 좋아요.
너무 많이 찍잖아.
오늘이 3월 29일. 네. 친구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.
이거 엄청난.
야, 진짜 오랜만에 만나. 진짜 예쁘다. 근데 옛날에 여기 이런 느낌 아니지 않았어?
여기 이런 느낌인지 오랬는데 너 언제 왔던 거야 도대체?
나 옛날에.
진짜 언제 왔던 거야?
아, 4년 전에요? 야, 나 마지막에 언제 4, 5년 전 아니야?
어? 진짜? 진짜?
이쁘다. 나 진짜 여기 사는 사람 맞냐?
너 여기 아니? 아니?
나 너 놀러 온다.
한 사람 아닌데.
나 알라. 오늘 처음 와봐요.
놀러? 야, 놀러 온 사람. 진짜.
나는 그러면 바닐라 크림칩 맛있나? 너 먹어봤어? 바닐라 크림칩?
아니?
나 이거 먹을래. 바닐라 크림.
오.
도전. 오케이.
내가 또 각을 볼 줄 알지.
각 잘 보네. <laughs> 근데 누가 오리배 타고 있어 지금.
하고 있으면 진짜, 어? 하고 있구나. 맞아, 스타벅스가 나무 심어야 된다. 타코 이 동네 한 개 있다.
30분 동안 고민한 결과가 타코.
근데 타코 약기야.
멕시코 음식을 치면 안 떠?
여기 없어. 타코는 홍대. 내 배터리를 쓸게.
내 노래 들을래. <laughs> 야, 근데 괜찮다, 않기에.
너 배터리 써야 된다며. 아니, 너 배터리 쓰면 안 되지.
그래도 내 노래 들을래. 얘기는 노래도 안 나가고 있는데 <laughs> 우리가 그냥 흔들고 있어.
너가 꼭, 꼭 붙여줘, 뭐라도. 이거 거야?
야, 완전 힙했어. 힙, 어. 여기도 처음 와봐. 이쁘다, 근데 여기.
그치?
너 와봤어?
아니?
<laughs> 와본 것처럼 얘기해서. 뭔가 폭탄 머리 맞은 기분으로? 니 건 뭔데 더
폭탄.
분수대 같아. 약간
내가 싫어하는 게 기분 탓이 아니었구나.
실험 잘못한 과학자고 얘는 분수대고.
그러네.
<laughs>
너무
세워놓고 찍잖아.
내가 두 개, 내가 세 개를 날렸는데.
세워놓고 찍잖아? 알았다.
나와?
오. 여기에 너가 시킨 하이볼과 나의 사랑 코로나.
응.
응, 찍고. 오. 굉장히 크런키한 소리가.
완전, 완전 잘 잘려.
너 뭐 생각한 거야? 바사사사사 생각한 거야?
오. 진짜. 응?
응.
이거 먼저 줄게.
응.
치즈말로.